네, 안녕하세요. 압도적 강의력 YBM 전국실전 1위 강좌 파워토익의 박혜원.
미친 관리력 전보람 강사입니다.
3분 고득점 강의 4탄 혼동어휘가 아닌 짜잔, 문제풀이입니다.
4탄. 네. 실제 시험하고 똑같은 거 한번 풀어볼 거예요.
아무래도 박혜원이는 실전 전문 강사고요.
음,
전보람쌤도 원래 실전 오래 하셨다가 지금 현재 YBM 종로센터 4층에서는 700 전용 강의를 하고 계시지만 섞어가면서 진행하고 계십니다.
음, 음,
자, 이제 실전 전문 출신 강사들이 전하는 깔끔한 문제풀이 보도록 하죠. 자, 여러분 풀어봐야 돼.
음,
풀어보고 설명 듣습니다. 하지만 풀어보라 그랬어서 이거 1시간 쓸 거야?
음, 음.
2분 쓸 거냐고? 이건 몇 초 추천해?
정말 3초? 응, 음, 네.
저렇게 돼야 돼. 이러니까 내가 시간이 없는 거다. 그죠? Stop하시고 하지만 3초 만에 왜 저래 농락해.
음,
그렇다면 최대 10초 안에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희가 실전이었던 적이 있거나 지금 실전 강사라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풀어야 돼.
음, 음,
Stop 되시고 준비가 되시면 재생 버튼 눌러주세요.
음. 자,
자, 풀었다 쳐. 나 풀 거야.
음,
The exhibit, 전시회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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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on't, will not의 줄임말이지. 나다 되는 거 보여? Be open to the public. 내가 잘 아는 표현이야. Be open 뒤에 전치사 to.
음,
이 대상에게 개방되고 이용될 수 있게끔 문이 쫙 만개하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전시회는 일반 대중들한테는 오픈이 안 될 것입니다.
음, 음.
2 days. 이틀?
동안?
Hardly? Hardly, A, hardly 거의 없는 건데 any니까 어떠한 것이 없나?
음,
보기 B에 no more than, more 비교급, than 비교급.
음, 음,
no는 비교급 아닌 거. 미치겠고, several 몇몇의, as far as
음. 뭔다? 뭔가?
찍자.
음, 음,
이러다 대재앙이지. 자, A, B, C, D 보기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시는 분이 빈칸 앞뒤를 다 읽는다고 완벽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음, 음.
이 문제는 분명히 문법적인 열쇠가 있다. 자, 점보랑 뭐를 제일 먼저 오답으로 제끼고 싶니?
네. no를요? 저는 A번도.
Hardly any 꼴보기 싫어?
네.
Hardly any는 정말 너무 없거나 뭐가 너무 없는, 열심히라고 하려면 hard까지만 써.
거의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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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Hardly 아니야. Hardly는 거의 없는 거야. 그러니까 any는 너무 눈 씻고 찾아봐도 없는 거야. 저게 왜 꼴보기 싫은지 얘기해봐.
요 자체가 이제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쭉 앞에 will not 줄인 won't 보이시죠? 요거랑은 잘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hardly 몸 안에 부정미가 발산돼서 hardly 몸 안에 not이 있는데 거기다가 won't에서 will not에 not 에 또 not 집어넣으면 이중부정 하는 짓을 또 하는지 그럴 거면 긍정문 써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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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거군. 두 번째로 꼴보기 싫은 게 뭐야?
D번 as far as.
왜?
일단 far는 멀다는 건데 먼 two days.
그러게 나는 뒤에 2 kilometers도 아닌데 왜 far로 간지 모르겠어.
음, 음, 음,
마일도 아니고 왜 몇 마일도 아니고. 더군다나 as far as 뭐뭐만큼 먼 뿐만이 아니라 왜 as far as I know 내가 아는 한.
음, 음, 내가 아는 나는 그래요. 뭐 이럴 때.
그럼 걘 그때 뭐야?
그땐 접속사예요. 주어 동사 끄는. 음,
그러게 주어 동사 나올 때는 뭐뭐 하는 한으로 해석하시고 주어 동사 안 끄실 거면 킬로미터, 미터, 그 좋은 센티미터라도 쓰시기 바랍니다.
음, 음.
자, 그 다음에 꼴보기 싫은 게 뭐예요?
Several이에요.
왜?
Several은 뒤에 이렇게 숫자가 오지 않아요. 그냥 several days는 돼도 several 2 days, 3 days 이런 거 안 된다는 얘기죠.
이게 얼마나 구린지 보여줄게.
음, 음,
내가 하나 미치겠어. 내 정신 좀 봐. 머리를 뜯으면서. 내가 이 똑같은 실수를 전에도 몇 번 했지 뭐야.
음,
이거는 가능하고, 내가 이 똑같은 실수를 저번에 세 번이나 했지 뭐야. 이건 있는데 내가 똑같은 실수를 저번에 몇 번 세 번 이게 뭐야.
음, 음, 음,
몇 번 세 번이 웬 말이야. 무슨 안드로메다야. 그러니까 several은 숫자랑은 쓰지 마, 여러분.
음,
하나밖에 안 남는다. No more than.
음,
근데 no more than은 비교급으로 뜯을 필요 없잖아.
네,
숫자 꾸밀 때는 하나의 부사처럼 생각하고 뭐라고 해석하면 돼?
음. 그러니까 나는 그죠, 적게, 어, 음, 음, 음,
뭐뭐보단 적게, 뭐뭐보다는 안 되게. 그러니까 이틀을 넘진 않지만 이틀이 안 되는 시간, 이틀 미만으로는 이틀보단 좀 짧지만 어쨌든 그동안의 기간 동안에 이용할 수 없다.
음,
No more than 이뻐서는 거 아니야, 여러분. ACD가 구려서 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some, 몇몇, 동의어 several, 그 다음에 most, 대부분, many, a few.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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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많은, 몇몇,
제발 숫자 쓰지 마. 제발 숫자 쓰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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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숫자가 몇 개인지 모르는데 들이박는 애들이고, hardly, 거의 뭐뭐 않는, barely 뭔 뜻이야? 곰이야?
이것도 뭔가 거의 없거나 간신히, 겨우, 기껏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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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We have barely 7 days. 우리 기껏해야 공부할 시간 7일밖에 안 남았어. 약간 이런 식이고, never. 못돼 먹은 결코 뭐뭇이 아닌 그거 동의어 seldom. 다 부정의 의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중부정은 별로다.
음,
자, 그렇다면 숫자의 신을 정리해보자.
네,
숫자 앞에 나오면 내가 문법이 구려도 답일지니 대략의 신.
음, 음, 대략,
숫자 앞에서 대략은 다 정답이지?
네,
숫자 앞에 오면 부사 역할을 하면서 대략이란 뜻을 쓰는 걸 보람쌤이 쫙 읽어줄 겁니다.
음, 네, approximately, 네, 그 다음에 almost, 거의, nearly, 거의, roughly도 대략, about도 숫자 앞에서는 이제 부사로 쓰일 땐 대략이라는 뜻이 있어요. Around도 대략,
다만 전치사일 때 about은 뭐뭇에 관해, about the question, around는 around the company 이런 식으로 명사 앞에서는 전치사 역할할 때는 주변에, 숫자 앞에서는 부사라니까.
뭐뭐에 관해, 음, 음, 뭐 주위에 뭐 이럴 때 있지만,
자, 정확도의 신.
정확히 몇 개가 있다. 뭐 이럴 때는 exactly 또는 just.
근데 just는 딱 몇 개 있다. 이렇게 좀 제한을 걸 때 쓰고, 한정의 신.
음, 음,
I have only one boyfriend.
음,
지고지순한 나는 남자친구가 딱 한 명뿐이다.
음,
이렇게 숫자를 딱 제한시킬 때, 자, 숫자 앞에 남은 신급도 최소 최대의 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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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쟤네 부사인지도 몰랐네. ly가 붙은 것만 부사인 줄 알았는데 최소는 영어로, 최대는 영어로, 그렇죠.
음. At least, up to. 음.
최대 200석 받습니다.
네, 최대 50%까지 할인해 드릴게요.
Up to 200 seats. 그렇죠. 최소 50%, at least 50%.
Percent.
비교급 무리 같지만 숫자의 최고봉이 바로 more than입니다.
음,
근데 선생님 more than은 굳이 뭐뭐보다 많이라고 해석할 필요 없이 뭐뭐 이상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
음, 음, 음,
More than 100 people. 그러면 100명 이상.
음,
그러면 no more than은 그거 미만이거나 그거보다 안 되는.
음,
요 정도로 숫자에 짱 먹는 애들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기출문제풀이 한 문제 풀어드렸습니다. 3부는 애저녁이 넘은 것 같지만 그 다음에 또 3분 문제풀이는 돌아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